사주가 그렇다 보니 내가 이제 덕을 그만큼 베풀어야지 내가 그만큼 들어오다 보니 좀 힘들 수는 있어요, 분명히. 근데 하반기부터 하반기 뭐 내년까지는 저는 좋은 운기라고 보여지고 있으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던 부분이라든지 그런 분들 좀 밀고 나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하반기 56세 경술생 개띠분들 운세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예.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 올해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경술생 분들은 좀 독고다이 스타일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자존심도 굉장히 강하고 자존감도 굉장히 높고, 예.
음,
근데 자기 속을 쉽게 오픈하지 않는 좀 어떻게 보면 속 깊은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음,
예. 경술생 분들. 그래서 경술생들은 아마 좀 사주 자체가 좀 외롭고 좀 그런 사주를 좀 가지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아, 그래요.
예. 그 대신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티를 내지 않고 조금 밝아 보이고 그럴 수는 있어요. 예, 그만큼 이제 속이 깊다는 거죠.
네네네.
예.
음,
그래서 아마 좀 많이 외롭고 올 상반기에는 뭔가 좀 일이 풀린 듯 하면서 막히고, 일이 풀린 듯 하면서 막히고, 아마 그런 좀 답답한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음, 네네네.
아마 좀 다른 띠분들보다는 상반기에 일이 잘 된다 이것도 아니고 안 된다 이것도 아니지만 좀 뭔가 답답한 부분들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음, 네네네.
아마 상반기에는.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우리 경술생분들은 힘든 일이 있어도 티를 내는 게 아니라 혼자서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분들인가요?
네. 예, 예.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음,
경술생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제가 독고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사주 자체가 내가 어떻게든 좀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어야 되는 사람들이긴 하세요.
음,
내가 많이 베풀어야지 그래도 그만큼 베푸는 만큼 덕이 오는 사람이지, 내 욕심을 많이 차리다 보면은 오히려 그게 독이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많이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들한테 뭔가 못 받았을 때는 그만큼 상처도 많이 받겠죠, 경술생들 분들.
음,
그래서 사주 자체가 좀 많이 외롭기도 하고 좀 공허하기도 하고 약간 우울감이 있는 사람들.
네네네. 음,
예, 그래서 아마 삶이 조금 빡빡할 수는 있지만은 또 그만큼 생활력이 좀 굉장히 강하세요.
음,
예, 생활력이 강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그런 집념으로 인해서 좀 자기가 살아온 길이 많이 빡빡하긴 하시겠지만, 그래도 50대가 이거 접어들면서 그래도 좀 이게 굴고 있긴 하시겠지만 올 상반기에는 답답한 부분, 하반기에는 좀 더 풀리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경술생분들 답답하셨던 것만큼 하반기에 기대가 크실 텐데 하반기 운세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예, 예.
선생님 보실 때 운기 좀 어떻게 바뀔까요?
경술생분들 아마 문서운이 됐든, 금전이 됐든, 뭐 승진이 됐든, 뭐 연애가 됐든, 예, 좀 그런 부분들 좀 더 원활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긴 있거든요.
네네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경술생들은 좀 독고다이 같은 스타일이 좀 많아서 새로운 만약에 인연이 들어온다고 하시면은 그 새로운 인연이 좀 나한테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하반기에는 좀 그런 인연도 좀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네. 음,
그리고 이제 금전도 상반기에 조금 뭔가 답답했던 부분들 아마 하반기부터는 아마 풀릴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이제 금전이라든지 금전운이라든지 문서도 아마 올 상반기에 뭔가 잡기는 잡았는데 아, 이게 지금 제대로 원활하게 되지도 않고 또 그걸 무리하게 해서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분명히.
음, 음,
그런 분들 하반기 되면은 아마 좀 금전이 생각지도 못한 금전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또 누구로 인해서 그 금전이 좀 도움을 준다든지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문서가 됐든 금전이 됐든 좀 풀리는 또 형국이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분명히 또 경술생들 또 직장에 다니신 분들 아마 또 승진이 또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그 승진 기회를 좀 잘 잡으시면은 또 올 하반기는 좀 좋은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도 되게 잘 풀릴 거로 이렇게 보이시는 거고요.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음,
경술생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생활력이 강하세요. 예, 생활력이 강해서 그 대신 감정 소비하는 걸 또 때로는 좋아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긴 하지 좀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거든요.
네네. 음,
이거 감정 소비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굉장히 그걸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음,
그래서 아까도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경술생분들이 이제 시기 질투라든지 그게 좀 따라다니는 분이긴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이제 외면을 많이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시죠. 외면을 하려고 많이 노력은 하시는데 또 사람이다 보니 또 그게 또 신경을 안 거슬릴 수는 없겠죠.
음,
또. 예, 그러다 보니 많이 좀 힘들긴 하시는데 그래도 그런 것들 좀 잘 이겨내시고 신경 안 쓰시고 또 자기 일을 또 묵묵하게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직장에서도 좋은 결과가 이루어진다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상반기에 그 답답했던 부분들이 하반기에는 조금은 해결될 수 있을 걸로 이렇게 보이시는 걸까요?
예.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문서가 됐든 금전이 됐든 아마 누가 주위에서 도움을 주든 분명히 좀 그 상반기에 풀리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이 하반기에는 뭔가 전환점이 되어서 해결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경술생들 하반기에 운세가 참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답답했던 것만 해결돼도 정말 사람이 살 것 같잖아요.
예. 당연하죠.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어쨌든 그 막혔던 게 풀린다고 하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
예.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50대 나이시니까 아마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가정에서 뭐 배우자라든지 자식들 간의 관계도 좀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음. 음, 근데 이거는 경술생들 모든 분들이 다 이렇다 저렇다 좀 말씀드리는 뭐 하지만 제가 좀 많이 외로운 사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남편 덕이 조금 없을 수도 있고 자식 때문에 내가 좀 마음이 아프고 힘들 수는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아, 네네네.
예, 예. 근데 또 그만큼 내가 또 덕을 베풀고 또 살아가다 보면은 분명히 자식이 됐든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나한테 보상이 들어온다.
음,
예.
음,
그리고 또 자식한테 또 사랑 못 받았던 부분 또 다른 데서 뭔가 사랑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56세 경술생 개띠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예,
어쨌든 하반기로 갈수록 운기가 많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경술생들 보기에는 굉장히 강해 보이세요. 보기에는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알고 보면 눈물도 참 많으시고 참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제 자기가 살아오면서 좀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 마음의 문이 닫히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사람들한테 좀 이게 경계를 하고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시는데, 그래도 경술생들 분들 좀 용기 잃지 마시고, 사주가 그렇다 보니 내가 이제 덕을 그만큼 베풀어야지 내가 그만큼 들어오다 보니 좀 힘들 수는 있어요, 분명히.
음, 음,
근데 하반기부터 하반기 뭐 내년까지는 저는 좋은 운기라고 보여지고 있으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던 부분이라든지 그런 분들 좀 밀고 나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좀 힘을 내시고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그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